안녕하세요. 광개토부동산TV 김남희입니다. 오늘은 미추8 재개발 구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추8구역은 미추홀구 주안동 1536-17번지 일원에 한화건설, 포스코건설 컨소시엄으로 지하 3층에서 지상 40층에 이르는 공동주택 20개 동 2825가구 및 부대 복리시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주변에 입주 완료한 포레나 미추홀 864세대, 캐슬앤더샵 1858세대, 입주 중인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2958세대, 공사 중인 미추 1구역 1321세대, 주안10구역 1146세대이고 초기 재개발 진행 중인 구역까지 사업이 완료되면 미니 신도시로 쾌적한 주거환경이 기대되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재개발 구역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보실까요? 미추8구역은 미추홀구 주안동 1536-17번지 일원에 한화건설, 포스코건설 컨소시엄으로 지하 3층에서 지상 40층에 이르는 공동주택 20개 동 2825가구 및 부대 복리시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조합원 659세대, 임대 52세대, 공공지원 민간임대 2067세대, 보류지 28세대입니다. 공동주택은 전용면적 기준으로 39타입 84가구, 45타입 65가구, 52타입 162가구, 59타입 1261가구, 75타입 406가구, 79타입 634가구, 84타입 213가구입니다. 2010년 5월 24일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고 2011년 7월 6일 조합설립 인가 후 2017년 6월 26일 사업시행계를 받고 2021년 8월 9일 관리처분 인가를 득한 후 23년 8월 현재 이주 완료되어 펜스 설치 및 철거 준비 중인 단계로 27년 상반기 입주 예정입니다.
미추8구역은 뉴스테이 방식으로 조합원 세대만 분양하고 나머지 세대는 8년 동안 임대로 진행되어 일반 분양이 없습니다. 미추8구역 매수하시려면 조합원 입주권만 매매 가능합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59 타입 2억 5,300만 원, 75 타입 3억 1천만 원, 79 타입 3억 2,500만 원, 84 타입 3억 4천만 원으로 타 구역에 비해 저렴한 분양가가 매력적입니다. 미추8구역 분담금 납부 방법은 계약금 10%, 중도금 40%, 잔금 50%입니다. 조합원에게는 9층 이상을 배정할 예정이라 저층 당첨의 리스크 없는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주변에 입주 완료한 포레나 미추홀 864세대, 캐슬앤더샵 1856세대, 입주 중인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2958세대, 공사 중인 미추 1구역 1321세대, 주안10구역 1146세대이고 주변에 초기 재개발 진행구역인 구역까지 사업이 완료되면 미니 신도시로 쾌적한 주거환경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인천 지하철 2호선 석바위시장역 도보로 8분 소요되며 다음 정거장인 인천시청역으로 GTX B노선이 통과하여 교통망이 편리해집니다. 구역 내 초등학교 신설 계획으로 초품아이고 주변에 제물포 여중, 인천고가 있고 인근에 주안도서관이 있어 우수한 교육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에 홈플러스, CGV, 재래시장, 길병원, 롯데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를 갖춘 가성비 좋은 재개발구역입니다. 좋은 입지, 저렴한 분양가, 매머드급 대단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알차고 가성비 좋은 미추8구역 소개해드렸습니다. 미추8구역 영상 잘 보셨나요? 좋은 입지에 저평가된 미추8구역 지금이 매수 타임입니다. 매도 계획하신 분들, 이 기회에 매수 희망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스마트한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